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은 좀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께 항상 글로써 우리가 이렇게 내구성이 좋다, 뭐 튼튼한 여행 가방이다 라고 설명드리는 것보다 직접 저희가 재밌는 실험을 통해서도 고객님들께 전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지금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니까 네. 자, 이렇게 잡고 캐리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 트롤리인데요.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조금 이렇게 들어야지 내가 힘이 주니까. 자. 좀. 자, 예. 아, 이걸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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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친구, 진정하고. 자, 자, 자. 자, 조금 더 꽉 잡아야지. 아니, 멀었어. 자, 다시. 자, 아, 오케이. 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가만 있어. 됐어, 됐어. 자, 자. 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Please, don't try this at home.